자, 우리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 성탄의 은총이 당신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인사할까요? 아멘. 자, 오늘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 말씀을 나누기 전에 우리 믿음으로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님의 말씀의 종을 통해 이 성경의 진리를 나에게 선포하실 것입니다. 아멘. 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것처럼 오늘은 성탄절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아멘. 그 사랑의 증인으로, 그 영광의 빛으로 살아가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모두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 제가 먼저 선창 메리 크리스마스. 발음 잘하세요. 크리스마스. <laughs> 자, 우리 주변 분들에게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네. 기쁘고 감사한 성탄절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나눈 말씀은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삶을 모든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요한이 95세가 될 때까지 다 정리했어요. 그리고 그것을 알린 겁니다. 마태는 유대인들에게 전했고 마가와 누가는 이방인들에게 전했습니다. 그리고 요한은 유대인들도 그리고 이방인들도 모든 사람들도 예수님의 은혜를 알아라 라고 목적을 정해서 만든 책이 요한복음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성경 66권을 쫙 압축해서 한 구절로 만든 구절이 있죠. 말씀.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여기서부터 중요하죠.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하나님의 하려 하신다는 의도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 의도 때문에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요한복음에 보면 창조하실 때부터 예수님은 함께 있었다라고 요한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보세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리고 그 말씀이 누구인지 설명합니다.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요한은 요한복음 1장 1절 2절 3절에서 성경을 쫙 열면서 얘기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1, 2절에 반복적으로 나오는 단어가 있는데 1절 보면 말씀이 하나님과 어떻게 했다고요? 함께 계셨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2절에 보면 그가 태초에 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랬습니다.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함께 하셨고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 3절 보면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는데 지은 것이 하나도 예수님이 관여 안 한 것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럼 모든 살아있는 것들은 예수님의 은총 가운데 있다고 요한은 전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여러분들의 생명이 생명 되신 예수님이 관여하셔서 이 땅에 있다라는 사실을 오늘 구체적으로 믿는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여기 말씀이라는 얘기가 계속 강조되는데 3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고 그 말씀이 관여하지 않는 생명체는 없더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이라는 것은 다른 말로 로고스라고 하는데 이 로고스가 무슨 뜻이냐면 지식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다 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머리카락 다 헤아리시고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기쁨도 다 헤아리시는 거예요. 그것을 내가 안다면 우리가 불안하지 않겠죠. 그런데 우리는 불안합니다. 왜 그러냐면 죄를 졌어요. 근데 여러분, 창세기에 가보면 내가 아담이 하와가 아우, 에덴이 좀 좁은데? 아, 이게 침대가 라텍스가 아니야? 막 이러면서 에덴이 불편해가지고 아유 하나님 에덴이 불편한데 그러면서 막 신경질 나고 화나서 자기 스스로 죄로 간 게 아닙니다. 여러분, 성경적인 그리고 또 다른 말로 신학적인 죄는 죄가 주입됐다 그래요. 그래서 그거를 영어 단어에 injury가 써 있습니다. injury가 무슨 뜻이냐면 주사기로 주사하다라는 뜻이거든요. 죄가 우리한테 와서 우리에게 주입됐어요. 죄가 주입된 거예요. 우리가 죄 지으려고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완벽하게 창조하셨는데 죄가 우리에게 와서 주입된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왜 그 주입되는 죄에 당할 수밖에 없었을까? 뭐가 연약하기에 그랬을까? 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죄를 막으면 되셨는데 우리 이런 얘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아유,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가 죄 지을 때 그 뱀을 그냥 확 잡아다가 목을 꺾지. 좀 센가? 아니 뭐 성경에 그 머리도 밟으라 그랬잖아요. 근데 꺾는 것 정도야 뭐. 아 근데 왜 하나님이 안 하셨을까? 우리가 질문이 생겨요. 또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왜 하나님 세상에는 다 악이 있습니까? 악을 다 처단하시죠. 이런 질문이 드는데 여러분, 하나님이 막지 않으신 게 아닙니다. 오늘 성경에 나와요. 하나님은 그 순간에도 그들과 함께 하셨어요. 그래서 창세기 3장 8절에 나옵니다. 이거 보세요. 다 함께 읽어볼게요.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에 숨은지라.
여러분, 제가 이 말씀 준비하다가 어저께 화가 나더라고요. 우리는 하나님은 저 모르고 계셨을 때 마귀가 시험해갖고 죄 짓는 줄 알았는데, 여러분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들이 그날 그랬어요. 죄 지은 시점 그때도 그날 또 바람이 불 때래요. 바람이, 상황 설명도 해줍니다. 그 사람들이 죄를 질 때 바람이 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때 동산에 거니는, 여기서 동산에 거니는 이라는 원어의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함께 동행하는 이라고 써 있어요. 그들이 죄를 질 때도 하나님이 같이 있었어요. 그때 여기 뭐라고 했습니까? 여호와의 소리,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언제? 죄 짓고 나서. 그러면 죄 지을 때는 안 들렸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죄 짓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이 야 아담아, 나 내가 너한테 어려운 숙제 준 것도 아니잖아. 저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 그거 먹지 말라 그랬잖아. 내가 무슨 365개 율법이 365개거든요. 365개 율법 만들어놓고 그거 다 지키라고 한 거 아니잖아. 심지어 10계명도 주지 않았잖아. 저 동산에 있는 선악과 하나만 안 먹으면 되는데 너 왜 지금 시험에 넘어가냐 라고 그때도 하셨어요. 여기 써 있잖아요. 그날 바람 불 때 하나님이 동산에서 같이 걸어 다녀셨다. 동행하셨다. 여호와의 하나님의 소리가 그때 듣고 나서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러분 죄지면 숨잖아요. 숨은 거예요. 왜 그랬을까? 이 이야기가 오늘 성경에 나옵니다. 여러분, 그 선악과가 얼마나 탐스럽고 그게 얼마나 보기에 좋았기에 하나님이 먹지 마, 먹지 마, 내가 너한테 여호와의 하나님의 소리 먹지 마, 먹지 마 하는 소리를 못 들었을까요? 요한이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으니 그 생명은 사람의 빛이라. 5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빛이 어두움에 비치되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더라. 주님이 함께 하셨고요. 말씀이신 주님이 함께 하셨고 성령 하나님이, 성자 하나님이 삼위일체로 그들과 같이 동행하셨는데 같이 있는데 안 보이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습니다. 죄 지려고 하잖아요. 그럼 그것만 보입니다. 주변에 하지 마, 엄마가 얘기하는데 하지 마, 아빠가 얘기하는데 그렇게 하지 마. 아, 그래요. 그래도 해요. 왜? 그게 좋거든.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을 때 빛이 있는데 어떻게 어두움이 빛을 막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어두움이 스스로 존재하나요? 어두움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림자는 존재가 아니에요. 빛이 물체에 생겨서 물체로 생기는 그냥 현상일 뿐이지 그 자체가 악이 존재해서 우리라고 확 삼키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죄는 어떻게 생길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등졌기 때문에 보이는 그림자를 쫓아가는 거예요. 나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등지지 않고 빛 대신 하나님을 바라보길 바랍니다. 그러면 어두움을 쫓아갈 필요가 없어요. 여기 왜요? 빛이 어두움에 비추되 어두움이 깨닫지 못한 이유는 무슨 말씀일까요? 하나님을 안 보고 다른 걸 바라보니까 하나님이 함께 계심에도 불구하고 안 보이는 겁니다. 지금도 어떤 대학교 교수가 무기징역 받아가지고 벌써 30년도 넘었어요. 그 사람 지금 감옥에 있습니다. 왜 그 사람 감옥에 있을까요? 돈이 얼마나 좋으면 부모를 죽여서 그 부모가 갖고 있는 보험금과 자산 얻으려고. 부모가 그거 사회에 기부한다고 하니까 대학교 교수가 죽인 거 아니에요. 그 지금도 감옥에 있습니다. 얼마나 육체의 정욕이 좋고 크기에 사랑하는 남편과 아내를 버리고 외도하냐고요. 얼마나 세상이 좋기에, 세상 권세가 좋기에 교회에서도 권세잡이 노래합니다. 권세잡이 노래하다가 서로 교회에서, 이거는 저 교회의 역사를 통하여 계속 다른 그 권세가 하나님보다 얼마나 좋기에 하나님을 안 보고 권세를 바라보니 교회에서 마냥 선양하고 사람 불태워 죽이고 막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게 지금도 있습니다. 얼마나 세상이 좋기에 교회는 세상의 악이라 얘기하며 떠나가는 일들이 일어날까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여기 오셨어요. 하나님의 빛을 바라보지 않고 자꾸 세상 바라보니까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셨어요. 저것처럼. 생명은 하나님의 살아있는 빛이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를 좌시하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안 보고 다른 걸 보는 것을 좌시하지 않고 그분이 오셨어요. 그리고 어떻게 하셨습니까? 생명을 걸었어요. 여러분, 그게 뭡니까? 여러분, 그냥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 멀어 보이시죠? 그렇지 않습니다. 예전에 우리 둘째 아이가 건널목에서 공을 튀고 놀다가 제가 그랬어요. 현준아, 건널목에서는 공 튀기지 마. 말은 안 했대요. 알았어 아빠. 탕 튀겼는데 발에 맞아가지고 건널목으로 가는데 차가 오네. 근데 얘가 내 눈치를 보는 거야. 내가 튀기지 말라 그랬거든요. 근데 지는 튀겼거든요. 근데 그게 공을 저기 가거든요. 건널목으로. 얘 눈엔 공만 보인 겁니다. 나는 차가 보이더라고요. 내가 공이 보였으면 현준아 공 잡으러 가자. 같이 손잡고 주님 품에 있을지도 몰라요. 근데 그걸 보고 우리는 어떻게 했냐면 우리 아내는 현준아, 나는 아저씨 그랬어요.
걔가 가다가 멈칫 서더라고요. 그 순간이 지금도 사진처럼 착 선명히 돼요. 그리고 공이 대굴대굴 굴려가는데 운전사가 서가지고 공 집을 때까지 우리 아이를 보고 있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은 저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죄 지려고 할 때 하나님의 음성 아까 나왔잖아요. 얘들아 그러지 마. 내가 어려운 거 주지 않았잖아. 그것만 먹지 뭘 말라고 하는데 너희들 왜 불순종하니? 여러분, 죄는 다른 게 아닙니다. 불순종이에요. 불순종. 우리의 자녀들이 또 우리의 선생님들이 우리의 부모님들이 그 자녀들에게 하지 마. 어깨를 잡고 흔들고 머리를 잡고 흔들고 귀에다 대고 큰 소리를 질러도 죄 짓는 게 좋으면 다 안 들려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했습니까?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주님께서 소수를 찾으신 거예요. 소수. 다 안 쳐다보니까 소수를 찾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어떤 은혜를 허락하시냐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하나님의 자녀가 어떤 권세를 가질까요? 어떤 권세냐면 환난과 역경과 핍박과 상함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환난과 핍박과 역경과 상황을 다스리게 되는 거죠. 그게 하나님의 은혜고 이것을 역설적 은총이라고 하는 거예요. 주님은 죽으셨는데 승리하셨는 거죠. 그래서 주님이 우리를 그 승리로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보혈로 깨끗이 씻어 주셨습니다. 광야에 길을 내고 사막에 샘물을 내시는 하나님이 바로 여러분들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이 권세는 어떤 권위, authority가 아니에요. 내가 권세를 갖고 있으니까 말 들어가 아니라 하나님의 관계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관계를 회복한 게 진짜 권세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잖아요? 두렵지 않습니다. 역경이 있는데 두렵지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을 의지하니까. 주님을 의지하니까. 성령의 음성을 들으니까. 그리고 성도의 교제 가운데 하나님의 은총을 깨닫게 되니까. 제가 말씀을 준비하고 어제 저녁에 막 이거를 말씀을 읽고 막 이제 외워야 되니까 막 그러고 있었어요. 근데 전화가 딱 왔습니다. 아니, 전화 오기 전에 문자를 받더니 목사님, 기쁜 소식을 전해드릴 필요가 있으니까 전화 좀 주세요. 전화를 드렸어요. 그랬더니 정말 어렵게 기도했던 그 두 가지 기도 제목이 다 응답됐다고 말씀하시는데 제가 목이 메이더라고요. 왜? 제가 설교 준비를 했잖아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내일 선포해야지. 그런데 그 권세의 증인이 나타난 거예요. 권세의 권자 갖고 계신 분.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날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그분은 이 땅에 죽으시러 오셨어요. 그리고 그 죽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로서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왜? 하나님께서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주셨거든요. 깨닫게 하셨거든요. 눈높이에 맞추신 것입니다. 우리의 눈높이에 맞추셔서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안 들으니까 예수님이 오신 겁니다. 그 예수님의 오심에 대하여 이사야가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내 파수꾼들의 소리로다. 그들의 소리를 높여 일제히 노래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으로 돌아오실 때 그들의 눈이 마주보리로다. 관계가 온전해진 거예요. 그리고 9절 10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들아, 기쁜 소리를 내어 함께 노래할지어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고 예루살렘을 구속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열방의 목전에서 그의 거룩한 팔을 나타내셨으므로 땅 끝까지도 모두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할렐루야. 이 모든 지각에 뛰어난 주님의 평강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기 위하여 오신 예수님을 환영하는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킬지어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맙고 또 고맙습니다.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 우리의 관계를 회복하시기 위하여 듣지 않고 바라보지 않으며 불순종하였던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날 오늘 감사하며 예배드립니다. 주를 바라보게 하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만방이 알도록 하게 하여 주시옵시며 이 기쁨의 감격으로 어려움을 통치해내는 하나님의 참된 권세, 그리고 놀라운 하나님의 은총을 경험하는 주의 성도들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